저 오늘 처음 고백하는 건데 매년 종합검진을 하잖아.
응.
근데 간에 혈관종이라는 게 생겼어.
응, 응.
관계자분이 십 센티미터 이상 커지면 개복을 해야 되니 혹시 스케줄이 되면 이거를 육 센티미터니까 제거해라. 히트맨 투 하기 전에 수술한 거야.
아, 아 진짜?
어, 했어? 나 몰라,
어,
아
몰랐네.
근데 가족들은 외부에 있고
진짜?
응.
혼, 혼자 이렇게 있는데 그때 되게 되게 외로웠어.
어.
공허하지.
사실 회복하자마자 찍은 영화가 히트맨 투야.
아.
아.
응, 응.
그런데도 솔직히 피로도가 있을 텐데 그냥 에너지 똑같이 또 쏟은 거네.
어, 똑같이 그래서 나는 사실은
아, 오빠 근데 아 대박이다 진짜.
그래, 좀 특별하네.
어, 그래서 사실 아직 배에도 자국이 좀 남아 있어.
어.
근데 오빠 왜 이제 얘기했어?
그러게, 전혀 몰랐네.
아이, 그거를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그걸
그때 뭐, 어,
나중에 다
미리
내가 나도
끝나고 얘기해.
얘기하는
오늘 사실 이걸 얘기할 줄 몰랐어.
아, 저, 아, 전혀 몰랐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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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그때 마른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어. 그때는 진짜 수술하고 몸이 너무 아프니까 정말 나도 모르게 나와서 꽃을 꽃을 사진 찍고 있더라고요.
꽃을 사진 찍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고추가 아니라.
아.
고추 말고
아, 예, 예.
나와서라니까 나와서는 찍지 못하니까.
어, 어. 병원 밖에 있는 봄에 핀 꽃을 사진 찍.
아,
꽃을.
어, 어, 어.
예, 꽃을.